우주홍황이라 라고 하는 내용이 있죠. 자, 우라고 할 때 우와, 자, 주라고 할 때 주자를 둘 다가 전부 다 지부 집주입니다. 자, 우리가 집 개념이죠. 우주도 하나의 집이죠. 왜요? 하고 물어봐야죠. 왜요? 우주도 하나 집. 우리가 집이라고 할 때 집 개념을 천자문 부수 공부할 때 이걸 집이라 그랬죠. 이거는 같은 여전히 아직도 이건 간머리고 민간머리고 혹시 그러신 분 <laughs> 그런 그냥 별명으로 하나 알아두시고, 자, 정확하게는 이건 덮을 멱자고, 위에 글자는 뭐라 그랬어요? 집면이라 그랬죠. 집면자가 되고 집멱입니다. 아, 자, 이건 덮을 멱자예요. 집이 아니에요. 자, 집이라고 할 때 집은 우리가 얘기하는 집이라고 하는 개념은 저기 열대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나무에다 집 짓고 얼기설기 집 짓는 그 집은 집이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소예요. 둥지. 그죠? 둥지 소자가 이렇게 쓰잖아요. 나무 과일 위에다가 이렇게 쓰는, 그죠? 요걸 뿐이에요. 우리 집 아니에요. 우리 황하문명권의 집은 뭐 어떤 집이에요? 불 때는 집이어야 돼요. 그죠? 다시 말해서 구들이 있거나 어떤가 집안에다가 온도를 두고서는 불 때는 집이어야 되니까 집안에다가 불을 뗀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바깥으로는 굴뚝이 있어야 됩니다. 굴뚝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질식해서 죽어요. 잘못하면 따뜻해지려고 하다가 죽습니다. 굴뚝 문명권의 굴뚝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음식을 끓여 먹는 게 아니죠. 음식 끓여 먹는 거야. 밖에서 얼마든지 여름에 우리 원래 안 떼고 기본적으로 항상 중요한 건 겨울입니다. 겨울을 잘 생각하셔야 되고, 추운 겨울에 바로 뭐예요? 방안을, 집안을 따뜻하게 해야 되는데 그게 최고의 좋은 방식이 바로 뭐냐면 온돌 방식입니다. 온돌을 깔아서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그 따뜻한 공기가 순환해가지고 바깥으로 뽑아내는 것이 바로 굴뚝이죠. 굴뚝을 얼마나 잘 만드느냐에 따라서 집안이 따뜻하냐 아니냐가 결정이 됩니다. 굴뚝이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laughs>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집이라고 하는 건 단순히 지붕을 덮는 게 아니죠. 단순히 지붕을 덮는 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단순히 지붕을 덮어두는 게 바로 뭐다? 모두 총자예요. 모두 다 안에 다 덮어서 거느리는 겁니다. 총재할 때 이거예요. 그죠? 모든 사람의 제일 위에서 이렇게 하는 게 모두 총자가 되고, 앞에다 흙토자로 흙으로 덮으면 이게 뭐가 돼요? 그럼 무덤이에요. 죽은 사람의 집은 이렇게 돼요. 그죠? 죽은 사람의 집은 굴뚝을 쓸 일이 없죠. 그냥 봉분 덮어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집 그러면은 참, 뭘 모르네 이렇게 <laughs> 보시면 돼요. 뭘 그 붓글씨 쓰다가 뭐 멋부린다고 빼놓고 쓰긴 쓰는데 뭐 그건 그러려니 하고 그건 그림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옛날에 왜냐면 글자들 뭐 한석봉 천자문 보면 이런 방식으로 쓰는 글자들 제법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멋부린 글자다. 과연 저 사람이 알고 썼는지 모르고 썼는지 묻지 마세요. 골치 아파지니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쓰고, 사람이 사는 집은 반드시 굴뚝, 이거 굴뚝이라 그랬죠. 자, 지붕이 있고 지붕이다 우리는 처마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이것도 처마예요. 여기는 그냥 봉분 개념에 이런 개념, 우리는 처마예요. 왜? 자, 우리가 집구, 제가 이 글자만 얼른 하나를 제대로 공부해도 동서양 문화를 다 비교가 되는 거죠. 우리가 어느 날 서양 문화가 막 들어오면서 집이 조금 넓은 집들 마당 쫙 해놓고 거기다 뭘 깔아요? 잔디 깔고. 참 부러웠죠. 그죠? 야, 쟤네 집은 또 뭐야? 양옥집이에요. 그죠? 양옥집으로 집 네모칸으로 탁 지어놓고 앞에 잔디도 쫙 깔아놓고 어우 부러워. 그랬단 말이에요. 그죠? 이 집들을 어떻게 되던가요? 그런 집들에 유별나게 환자들 많아요. 그죠? 뭐 어디 아프도 참 부자로 잘 사는데 왜 이렇게 아픈 데들은 또 많은지. 이렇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큰일 나는 집들입니다. 앞에 잔디까지 깔아놓고 왜? 여름에는 비가 많아가지고 습합니다. 그리고 또 마당에 또 나무도 많이 심어놨죠. 이게 여름에 습하죠. 겨울에는 또 그 다음에 그죠? 그늘져요, 집들이. 겨울에는 그 뭐 나름대로 뭐 집 뭐 들어오긴 하겠죠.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 북위 30 몇 도 이죠. 황하문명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집을 짓고 마당은 횡댕그레 놔두고 기껏 저 조경을 하더라도 어디다가 올 밑에선 봉숭아 정도만 <laughs> 심으면 돼요. 나머지는 어디로? 저 뒷곁으로. 경복궁에 가면 이게 있잖아요. 그죠? 중궁전 그 뒤편에 보면 화계라고 해서 꽃으로 꽃 계속 심을 수 있는 계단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런 집을 지어야 돼요. 이렇게 돼야 여름에는 비가 많더라도 잠깐 잠깐 장마 기간이라도 해가 뽀송뽀송 나죠. 그 집안들을 잘 말립니다. 지금 아파트 생활, 작은 집의 아파트 생활이나 옛날에 조금 아파트 크기 져놓고 안방 쪽에도 또 화장실 넣어놓은 집들 쓰던가요? 안 쓰던가요? 써요 계속? 안 쓰죠? 안 쓰는 이유가 뭐예요? 습기 차가지고 여름에 미치고 팔짝 온 집안이 다 습기 차요. 곰팡이 피면 그거 바로 사람의 건강 위협입니다. 그냥 안 써요 요즘에는 아예. 그냥 창고로 쓰죠. 한동안 그 유행처럼 했으면 그렇게 만들려면은 통풍 잘 되게 어마어마한 그 장치를 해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야만이 뽀송뽀송해져가지고 더군다나 이 집들은 뭘로 만들었느냐? 흙과 뭐 돌로 만들어도 돌은 습기 더 찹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집안이 얼른 말려줘야 돼요. 그리고 여름에는 해가 남중하기 때문에 요렇게만 해주면은 집안으로 햇볕 안 들어오죠. 그런데 저놈의 양옥집을 지어놓으면 이게 햇빛 가리개가 없어가지고 여름에도 햇볕, 정작 추운 겨울에도 그저 들긴 들다마는 이게 제대로 안 되죠. 그러니까 겨울 같은 데는 햇빛 길게 들어와야 되고 여름에는 햇빛 안 들어오게 만들어 놓은 구조가 바로 이 집입니다. 그래서 집멱자에 여기에 여기는 바로 집의 뭐예요? 처마예요. 처마. 그리고 웬만큼 집이 좀 이렇게 기울어져야 되죠. 그래야 겨울에 어떻게 돼요? 눈 왔을 때 눈 잘 내려가고 여름에 비 왔을 때 잘 빠져나갑니다. 눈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오는 산골 지역들은 어떻게 해요? 저 스위스 같은 게 이렇게 하죠. 왜냐하면 눈은 엄청나게 무게가 있기 때문에 다 부러집니다. 겨울에 산간 지역에 가다 보면 눈이 많이 왔을 때 어떻게 돼요? 밤에 툭툭툭툭 소리 나죠. 소나무까지 다 부러지는 소리들이에요. 소나무는 더군다나 이 이파리가 그대로 겨울에도 있기 때문에 눈 쌓이면 그 무게 감당 못해서 다 빠집니다. 이게 원래 우리 쪽에서 사는 이 집들의 기본적인 구조예요. 그죠? 요렇게 지어야 되고, 그래서 집이라 그러면 반드시 뭐냐면은 추운 겨울에 난방하고 연기를 잘 빼낼 수 있는 굴뚝이 있어야 되는 게 바로 집입니다. 그래서 다 덮여있는 이 모든, 그래서 하늘, 그것도 다 그런 지붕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죠? 하늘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보면 우리 덮은 이후 하늘이 되기 때문에 일정 정도 공간 개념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쓴 것은 갈루자입니다. 우리가 갈지자라고 쓰는 것은 자 요렇게 쓰죠. 사람의 걸음걸이죠. 사람 걸음걸이 그냥 요렇게 이렇게 왔, 그죠? 걸음걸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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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방식입니다. 이게 걸음걸이가 돼가지고 걸음걸이니까 자 요렇게 쓰는 것이 되고, 이거는 간다라고 하는 이쪽에서 저쪽으로, 그죠? 향해서 가는 것이 되고, 주자는 아까 얘기했듯이 밭에서부터 싹이 요렇게 나오는 겁니다. 싹이 나오려면 시간이 걸리죠. 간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냥 거리, 공간 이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같은 집인데 우리가 이렇게 해서 하나에 감싸져 있는 집인데 그 집의 공간적인 집 개념으로 표현할 때는 그죠? 요걸로 표현하고, 시간적인 개념의 일정 공간을 표현할 때는 요걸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간적인 우가 되고 시간적인 주 요렇게 표현을 하는 내용이죠.